종교와 복음. 종교는 인간이 신을 찾아가는 행위이다. 모두가 피조물 간의 행위다. 기독교는 하나님이 문화 속에 찾아오시는 것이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종교를 주신 것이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를 주신 것이다. 복음은 창조와 별개로 생명을 주시려는 하나님의 사랑이다. 복음에는 인간의 종교적 의식이나 제사나 행위가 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계명과 믿음뿐이다. 예배는 명령자 하나님과 사람이 만나는 특권적 축복이다. 예수는 종교의 교주가 아니라 생명 자체로서 사망의 세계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약속의 땅 가나안을 정복하는 데는 많은 피를 흘렸다. 그러나 생명은 예수의 피로만 얻는 것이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교리를 주신 것이 아니라 예수를 주셨다. 교리는 신분증과 같고 옷과 같다. 성경은 교리가 아니다. 성경 속에는 예수가 있다. 피가 있고 생명이 숨쉰다. 예수는 교리가 아니요 성령의 거듭남도 교리가 아니다. 설교는 교리 강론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이 계시게 하는 것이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3장 16절.